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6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 6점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일단 이곳을 먼저 이렇게 단수 한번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백이 지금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이곳을 때려만 준다면 이곳으로 찝어 들어가는 순간 연결하면 잡히고요. 그렇다고 반대쪽 연결해도 여기 있는 백석점이 잡혔으니까 이와 같이 두어도 충분히 흑이 살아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지금 착각하기가 너무나도 쉬운 문제인데요. 자, 지금 그런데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이 여길 때려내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쑥 연결하는 순간, 자, 이곳을 찝어도 연결하고요. 뒤에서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때려내는 순간 이미 백돌이 연결이 되는 순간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먼저 단수 치는 수 정답처럼 보였지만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뭔가 이거 단수 치는 수가 정답이 아니면 이와 같이 먼저 먹여치는 수가 또 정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자, 지금 이거 먹여치는 수는 너무나도 쉽게 그냥 이곳을 때려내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쪽으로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요. 자, 또다시 때려내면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 그러한 장면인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이 선으로 키워버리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백도 지금 당장 모든 돌들이 다 잡히게 생겼기 때문에 무조건 이곳을 막아와야 되겠죠. 자, 이때가 중요합니다. 자, 지금 이곳이 중요해요. 지금 덜컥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연결합니다. 이거 찝어와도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먼저 찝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곳을 찍게 되면 백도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단수 한 방까지는 선수가 가능하지만 결국에는 흑 두 점이 또다시 잡혀버려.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고 백이 이렇게 따라왔을 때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먹여치는 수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거 수부족입니다. 흑돌이 역시나 안 돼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백을 잡을 수 있는 그 멋진 수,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먼저 찝는 수가 너무나도 멋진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지금 이곳을 잡는 건 이렇게 끊겨서 이 요석이 잡혀버리니까 이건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는 일단은 이곳까지는 한번 두어 가보고 싶은데 이때 기회가 왔습니다. 흑은 이곳 딱 집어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백이 연결할 수가 없죠. 자충으로 모두 잡혀요. 그러니까 백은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때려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했다간 백돌이 모두 잡히니까 백이 흑이 이곳 단수 치면 어쩔 수 없이 물러설 수밖에 없는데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면 이제 백이 이렇게 두는 걸 찝어서 너무 쉽게 잡히니까 백 입장에서는 좀 더 이렇게 두어가는 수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수법은 찝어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이거 때려내면 단수 쳤을 때 연결할 수가 없죠. 백돌 모두 잡혀요. 그래서 백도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두는 순간 깔끔하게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약간 문제가 있어요. 백이 지금 이 장면에서 이와 같이 연결하는 수가 사실 가장 까다롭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흑이 정말 잘 두셔야 되는데요. 일단 그냥 단수 치는 수는 있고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흑 두 점이 먼저 잡혀서 아주 아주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었을 때 반대쪽에서 단수 치는 것도 연결하는 수가 여기가 공배가 하나 비어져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두면 흑돌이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이 이곳을 두면 여기서 흑이 진짜 멋진 묘수, 그 수를 오늘 배우기 위해서 제가 이 문제 만든 건데요. 자, 그렇다면 흑이 살아갈 수 있는 그 멋진 묘수이자 맥점, 그 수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두 점으로 키워서 먹여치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만약에 이곳을 두었다? 이때 흑에게 정말 절묘한 묘수가 있죠. 그냥 찝으면 이어서 아무것도 안 돼요. 하지만 흑은 이 장면에서 먹여치기라는 엄청난 수를 갖고 있습니다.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단수치고요. 이었을 때 이와 같이 두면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최선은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이와 같이 단수를 치는데 여기서 중요해요. 덜컥 여기 있는 돌을 단수 치면 때려냈을 때 단수 쳐서 이 돌이 오히려 잡히죠. 하지만 흑도 여기서 침착하게 바둑판을 응시하신다면 좋은 수가 보이실 거예요. 바로 그 수. 바로 어딥니까? 이곳에서 찝는 수가 있죠. 백이 때려내면 황격으로 잡히고요. 백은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이와 같이 때려내야 되는데 이제 보이시죠? 그냥 깔끔하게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